안녕하세요, 성령님. 성령님 방문해 주세요. 성령님 반갑습니다. 성령님 환영합니다. 성령님 알게 전제, 모르고 진제, 생각으로 진제, 입술로 진제, 몸으로 진죄가 있다면 성령이시여 용서하여 주시옵소서. 뭔가 부족해서 하나님께 죄를 범했사오니 성령이시여 용서하여 주시옵소서. 용서하여 주시옵소서. 성령님 임하소서, 임하소서. 능력으로 임재하여 주시옵소서. 성령의 능력으로 임재하여 주시옵소서. 성령이셔 성령의 능력을 머리부터 발끝까지 온몸에 흘러 넘치도록 부어주세요. 주여 성령의 능력을 부으소서. 성령의 능력을 부으소서. 주여 성령의 능력을 7배로 부으소서. 성령의 능력의 치료의 기름 부으심을 7배도 부으소서. 주여 성령의 능력 뜨거운 불을 7배도 부으소서, 부으소서, 부으소서. 흘러 넘치도록 부으소서, 부으소서. 성령님 능력의 기름 부음으로 예민해지게끔 하시고 성령의 뜨거운 불로 예민해지게끔 도와주시옵소서. 오 성령이시여 임하소서, 임하소서. 바람같이 불같이 생수같이 인같이 임재하여 주시옵소서. 성령이시여 임재하여 주시옵소서. Fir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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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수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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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수피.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명하노니 내 육신의 몸속 틈타 들어온 스트레스 귀신들아, 내게서 떠나갈지어다. 저 앞에 있는 불못으로 싹 들어갈지어다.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 이름 명하노니 내 육신의 몸속 틈타 들어온 이 스트레스 귀신아, 내게서 떠나갈지어다. 저 앞에 있는 불못으로 싹 들어갈지어다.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 이름 명하노니 내 육신의 몸속 틈타 들어온 의심의 귀신, 야, 내가 너의 정체한다. 빨리 떠나가. 떠나갈지어다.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 이름 명하노니 내 육신의 몸속 틈타 들어온 두려움의 귀신아, 내가 너의 정체를 안다. 내 육신의 몸에서 다 떠나가. 다 떠나갈지어다. 사역할 때 틈타드는 이 더러운 악령아, 내가 너의 정체를 안다. 내게서 다 떠나갈지어다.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 이름 명하니 내 육신의 몸속 틈타 들어온 야, 교만귀신, 얘 거기 들어왔어. 빨리 나가. 속히 나갈지어다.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 이름 명하니 내 육신의 몸속 틈타던 이 거만 귀신아, 내게서 떠나가. 얘 거기 있어. 빨리 저 앞에는 무적에 다 들어가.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 이름 명하노니 영적 공격하는 이 더러운 귀신들아, 내가 너의 정체를 안다. 왔던 곳으로 다시 돌아가. 빨리 돌아가. 하나님 아버지, 호산 횃불 찬양대를 공격하는 이 더러운 귀신아, 예수 이름에 다 떠나갈지어다. 불못으로 싹 들어갈지어다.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 명한다. 육신의 몸속 틈타 들어간 이 더러운 욕심 귀신아, 내가 너의 정체를 안다. 어디서 온지 안다. 빨리 육신의 몸속 다 떠나가. 저 앞에는 불못으로 싹 들어가. I can knee whole like sky, knee hole like sky, 말고 까카, knee hole like sky, knee. 예수 그리스도 안에 우울증 귀신도 다 따라갈지어다. 무지개 싹 들어갈지어다. 불면증 귀신들도 다 떠나갈지어다. 무지개 다 들어갈지어다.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 명하니 성령의 능력 집회를 방해하니 이 도미하는 귀신아 다 떠나갈지어다. 무지개로 다 들어갈지어다. 위리카 라이키스카 말고 까카 디호 라이키스카니. 오 하나님 아버지 성령의 능력을 부으소서. 주여 성령의 능력을 부으소서. 주여 성령의 능력을 부으소서. 주여.